선수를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그만 행동까지 하나하나 좋아. 양의지가 좋아. 너와 함께라면 즐거워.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.
자, 오늘 경기도 두산베어스가 승리하는데, 네, 양의지 선수에게 팬 여러분들이 마음을 전해주셔서 양의지 선수의 승리 소감 팀을 대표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계속 우승하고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응원 잘해주셔가지고 힘에, 힘을 많이 받아가지고 선수들이 잘해서 이긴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양의지 선수가 타격도 요즘 잘해주고 있어서 오늘도 전타석 출루 볼넷도 있었지만 네, 삼 안타 기록했어요. 타격감 좋고 투수들 리드 잘해주고 칭찬합니다. 예. 팬 여러분들 칭찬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예. 시즌 어떻게 준비했는지 이야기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.
어, 잘 준비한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.
그냥 도끼를 품고 준비했습니다.
아, 도끼를 품고 이번 시즌 두산의 목표를 위해서
네.
그 중심에 양의지 선수가 함께,
네. 네.
이영하 선수가 어제 양의지 선수가 잘해준다고 이야기하던데 정말 이영하 선수 잘 챙겨주고 있는 거예요?
네. 후...
아, 네. 잠시만. 네. 그래, 어, 다시 한번. 네.
네, 제가 요즘에 선배들이 후배들한테 잘 보여야 돼가지고 잘해주고 있습니다.
선배들이 후배들한테 잘 보여야 되는 이유가 뭐죠?
힘, 힘이 없어요, 저희가.
<laughs> 아, 이제 두산의 미래를 이끌어갈 후배들한테 어, 잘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 승리하는 두산 때문에 또 요즘 즐거운 경기 관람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경기 보여드린다는 양의지 선수의 각오와 함께 팬들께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아직 초반이다고 많이 이기고 있지만 더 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더 승 많이 쌓아가지고 어, 올해도 한국 시리즈 올라가서 올해는 또 좋은 모습 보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믿음직한 두산 베어스의 안방마님 양의지 선수가 철웅이 인형에 사인을 담아서 팬 여러분께 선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까운 곳으로 던져주세요. 익사이팅 존으로 양의지 선수가 직접 팬분들께 다가가서 선물로 예쁜 철웅 인형을 드립니다.
정확하게 필요한 만큼만 네, 힘을 다해서 던져드렸습니다. 양의지.